안녕하세요. 부동산을 이야기하는 정달빛입니다. 기획재정부가 일월 이일 이천이십오 년 경제정책 방향을 발표하고 올해 한국의 실질 국내 총생산 GDP 증가율을 지난해 이 점 일 퍼센트 추정치보다 낮은 일 점 팔 퍼센트로 제시했습니다. 작년 칠월 하반기 경제정책 방향을 통해 제시한 기존 전망치 이 점 이 퍼센트보다 영 점 사 퍼센트포인트 낮춘 것으로 지난해 십일월 한국은행이 발표한 전망치 일 점 구 퍼센트를 밑도는 수치입니다. 일 퍼센트대 성장률은 이천이십삼 년 일 점 사 퍼센트 후 처음입니다. 예상들은 하셨겠지만 정부가 올해 일 퍼센트대 저성장을 공식화했다는 것이 큰 관심입니다. 여러분들이 체감적으로 느끼는 생각과 동일한 결과라고 보여집니다. 내수 부진이 이어지는 가운데 한국 경제 버팀목인 수출 증가율이 작년 팔 점 이 퍼센트에서 올해 일 점 오 퍼센트로 급락하고 건설 투자가 이 년 연속 역성장할 것으로 예상한 결과이기 때문에 정부는 십팔조 원 규모의 경기 보강 패키지를 시행하는 등 내수 부양에 총력을 쏟기로 했습니다. 경기 부양이 지금으로서는 최적의 방법인 것입니다. 대한민국은 자원이 없어 대외적으로는 수출, 대내적으로는 건설이라는 이축이 움직였습니다. 경제 성장으로 수출이 증가하여 외화도 벌어들이고 주택 건설업의 붐으로 내수 경기도 탄탄해져 소비의 씀씀이가 넉넉했었습니다. 이제는 그런 생각을 확연히 버려야 할 때가 온 것 같습니다. 여기서 보듯이 경제 성장은 그 나라에 매우 중요한 역할을 합니다. 기획재정부가 발표한 연도별 경제 성장률 보면 이천이십일 년은 사 점 육 퍼센트, 이천이십이 년은 이 점 칠 퍼센트, 이천이십삼 년은 일 점 사 퍼센트, 이천이십사 년은 이 점 일 퍼센트, 이천이십오 년은 일 점 팔 퍼센트. 이제는 하향의 길로 갈 수밖에 없는 구조가 된 것입니다. 정부가 올해 성장률을 일 점 팔 퍼센트로 전망한 것은 약 이 점 영 퍼센트로 추정되는 잠재 성장률조차 달성하지 못한다는 의미입니다. 한국은행에 따르면 인구 고령화와 생산성 감소로 잠재 성장률이 올해부터 오 년간 연평균 일 점 팔 퍼센트 수준으로 내려갈 전망이라고 언급을 했는데요. 우리도 일본 경제 저성장의 늪에 서서히 빠져들고 있다는 증거입니다. 지난번 저의 유튜브에 일본 경제 구조가 우리나라와 다른 것이 딱 하나 있다고 했었는데 그건 바로 수출의 비중이었습니다. 이 부분은 저의 유튜브를 보시면 이해가 될 것입니다. 따라서 경기가 어려워 소비의 심리뿐만 아니라 지갑에 돈이 없으면 기본적인 생활비 외에는 소비를 뒤로 미룰 수밖에 없습니다.
그러니 당연히 부동산을 구입한다는 것이 쉽지만은 않은 것이겠죠. 물론 그 반대의 기회를 찾는 분들도 있습니다. 솔직히 그런 분들은 현금을 쥐고 있는 상위 십 퍼센트 이내의 부자들의 이야기입니다. 은행 대출의 레버리지 효과를 얻어야 하는 서민들은 대출조차 받을 수 없는 상황이니까요. 그러니 경기가 어려워질 때에 현금을 모으라는 격언이 나오는 것입니다. 잠시 삼천포로 빠졌네요. 죄송합니다. 하, 본론으로 다시 들어가 고공행진을 했었던 서울 집값의 상승세도 아홉 개월 만에 스톱되었습니다. 인천과 경기 지역은 내림세가 이어졌으며 정부의 대출 규제와 정국 혼란, 경기 침체 우려 등이 겹쳐 수요자의 매수 심리가 빠르게 얼어붙고 있다는 분석이 나오는 이유입니다. 한국부동산원은 지난해 십이월 다섯째 주 서울 아파트값이 보합 영 점 영영 퍼센트를 기록했다고 이일 발표했습니다. 지난해 삼월 넷째 주 영 점 영일 퍼센트 이후 사십 주 연속 이어져 온 상승세에 제동이 걸린 것입니다. 서울 스물다섯 개 자치구 중 금천 마이너스 영 점 영오 퍼센트, 구로 마이너스 영 점 영사 퍼센트 등 외곽 지역의 집값 약세가 두드러졌으며 노원 마이너스 영 점 영삼 퍼센트, 도봉 마이너스 영 점 영이 퍼센트, 강북 마이너스 영 점 영이 퍼센트 등 이른바 노도강 지역도 내림세가 나타났습니다. 전국 아파트값은 한 주 전보다 영 점 영삼 퍼센트 내렸으며 전세값은 서울을 비롯한 수도권과 전국이 모두 보합 영 점 영 퍼센트를 나타냈습니다. 향후에는 경제성장 둔화와 정국 불안 등으로 상반기까지는 주택시장이 혼조세가 지속될 것이며 지속적인 관망이 필요해 보입니다. 감사합니다.